녹색 지역이다. 눈보라가 몰아친다. 큰일이군. 내가 이곳에 오자마자 눈보라가 불다니. 석상을 떼고 기도를 해야겠어. 이 얼음들을 밟고, 오케이. 요거 밟고 올라가면 되네요. 미끄럽나? 별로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냥 다른 박스들이랑, 다른 칸들이랑 비슷해 보여요. 자, 올라가서, 올라가서, 올라가서. 이거 진짜로 메이플 인내의 숲인데? 미끄럽다, 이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약간 미끄러질라 하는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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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천천히 한번 쉬고, 두 번 쉬고, <laughs> 한번 쉬고. 나이스. 좋구요. 좋아요. 아주 좋아. 가자. 올라가. 예. 점프. Yes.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자, 정상으로 올라갑시다. 어휴. 뭐야. 아, 저기 박스가 있구만. 이게 석상인가? 여기 있구나. 괜히 뺑 돌아왔네. 오케이. 와. 눈보라의 사원. 자, 1번. 이곳 눈보라의 사원은 특수한 바람이 불어 완벽히 투명한 얼음이 얼게 된다. 사원의 꼭대기에 도착하려면 천장에서 떨어지는 서리를 잘 봐야 할 것이다. 시프트를 꾹 누르면, 아, 오케이. 세이브 포인트. 좋아. 서리가 지금 막 내리고 있거든요? 저기 뭔 도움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상자가 보인다. 안으로 들어갈 방법은 없... 여기 있잖아. <laughs> 초보자를 위한 버튼 여기잖아. 예. 바로 가주시고요. 이게 원래 느낌이 저 서리 있는 데를 밟고 올라가는 건가? 뭐 그런 거 같아요. 자, 다음은 이쪽입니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 자, 가속도를 이용해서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람쥐! 어우, 오징어. 예. 오! Yes! 초코파이 먹고 싶다. 가자. Let's go. Nice. 자, 갑니다. 감, 니, 다, 아! 다람쥐! 아! 아까와 다르게 굉장히 어둡다. 큰일났다. 오, 나이스. 됐다. 됐다. 이거 됐습니다. 느낌이 왔습니다. 한번 쉬고. 오케이. 가자. 천천히. 한번 쉬고. 여기는 완전 그 인내의 숲이네요. 인내의 숲. 오케이. 나이스. 가자. 어? 설마 저거 날라서 눌러야 되는 거야? 오! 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와, 맞습니다. 딱 날라서 마지막에 탁 누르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다 지켰고. 자, 이제 4개를 모두 달성을 했는데 그 다음 어디로 가는 거지? 일단 이거는 저희 집이고 저쪽인가? 여기 발판. 이쪽으로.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다. 뭐 설명이 있습니다. Yes. 확실합니다. 상상의 미로? 아, 석상의 미로? 이곳은 석상들은 문지기 역할을 한다. 석상이 있는 길은 지나갈 수 없다. 이게 석상인가요, 설마? 깨진 석상은 뭐 힘을 잃어간다고 하니까. 아, 여기 석상 있네. 막혀있네요, 진짜로. 자, 뺑 돌아서 이쪽으로 가는 건가?
뭔가 있다, 여기. 깨져 있다. 오케이. 통과 가능. 꽃의 미로. 꽃들은 여행자 앞을 막는다. 데이지만큼. 데이지 뭔지 까먹었는데? 이게 데이지였나? 이게 데이지겠죠? 아, 요게 데이지인가 보네. 저거를 찾으면 되는데. 자. 여기 다 막혀있고. 뭐가 데이지인지 일단 여기 들어갈 수 있고, 못 들어가고, 여기 들어갈 수 있고, 쭉쭉쭉 갑니다. 자, 막혀있고, 쭉쭉. 오, 좋아. 들어갈 수 있고. 다 막혀있네요, 여기는. 안 막혀있다, 여기. 오케이. 아, 조금만 더. 오케이, 나왔다가 아니, 이쪽, 이쪽, 이쪽. 아니야, 아니야. 이쪽으로 돌아서, 이쪽으로 돌아, 이쪽으로 돌아서. 아, 뭐 어디, 아, 거의 다 왔는데요, 지금. 지금 앞에를 잘 봐야 돼. 오케이, 여기다. 어? 아, 이게 데이지인가 보네. 이 흰색 꽃을 따라서 가면 되겠다. 아, 오케이, 됐습니다. 자, 앞으로 전진. 왠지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곧대로 쭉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쭉. 또 막혀있네? 막혀있고요. 아니, 운석 곧 떨어질 것 같아. 아, 잠시만요. 지금 거꾸로 나온 거 아닌가요, 저? 이거 깨진 게 아닌가? 깨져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깨진 데 찾았어. 빈틈 발견.
날이 저물어 가는데? 안 되는데? 여기는 아까 그 꽃밭인데 한 바퀴 돌았는데요, 지금? 일로 통과했다 치고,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쭉 가면 뭐가 있지 않습니다. 다시 꽃밭이 나와. 심지어 막힌 꽃밭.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제대로 왔네요, 제가. 여기구나. 종말의 장소. 이 광산은 길을 잃어버리기가 쉬워도 너무 쉽죠. 하지만 이 세 가지 법칙을 알고 있다면 당신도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가 있는 길, 라피스 라즐리는 무조건 피할 것, 거미줄이 있다면 무조건 길. 그니까 다이아랑 거미줄만 가면 되고요. 라피스 라즐리가 뭔지 모르겠는데 눌렀어. 오케이. 와, 이거 뭐야? 일단 이쪽으로는 못 가네요. 여기도 못 가네? 이쪽으로 가야 되나? 다이아가 있다. 다이아가 있는 것은 길이라 그랬어. 다이아가 있고요. 다이아 있고요. 좋아, 좋아. 잘 가고 있어. 다이아 있고 여기네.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갑니다. 제일 처음에 여기서 이쪽 기준 반대편에서 왼, 아, 왼 아니구나. 어디서? 여기 기준으로 5, 5, 5, 직, 5, 직, 직, 5, 직, 직.
왼, 오, 왼, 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직, 이런. 자, 갑니다. 여기서 오, 직, 두 번, 직, 직, 그 다음에 왼, 그 다음 오, 그 다음 여기서 조심, 여기서 한번 조심, 여기서 오, 오, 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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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왼, 왼에, 왼, 왼에, 왼, 왼, 직, 그 다음에 직에서 왼, 오, 왼, 왼, 오, 왼, 왼, 오, 왼, 오, 왼, 그 다음에 왼, 왼 다음에 뭐죠? 왼 다음에 직인가요? 직. 오케이. 자, 공식을 대입해 봅시다. 5, 직, 직, 왼, 오, 오, 왼, 왼, 직, 왼, 오, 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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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깔끔하게 왔죠? 아니, 여기 둘 다 있는, 아, 거미줄이다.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왼. 왼 다음에 이제부터 또 공식 들어갑니다. 왼 가고 여기 아니고 여기다. 여기서 왔으니까 5, 직. 오직 좋고요. 오직. 오직. 그 다음에 5. 왔다. 아, 됐습니다. 와, 드디어 도착. 나이스. 바람의 원소. 와, 엄청 힘들었다 진짜. 물의 원소 다 올려주시고, 아이고, 바람의 원소를 여기다 넣고 내려. 바람의 힘이 해방되었다. 바람의 힘이요. 그 다음에 대지의 힘이요. 그 다음에 불의 힘이요. 마지막 물의 원소. 큐브가 열렸습니다. 노인의 목소리만 들릴 뿐? 큐브 안에는 노인의 목소리만 들린다라. 잠깐만. 이 안으로 들어가서 선택지가 존재합니다. 선택의 열쇠. 자, 하얀 문으로 들어가면 노인은 나를 대마법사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 후 내가 직접 운석을 파괴하는 미래를 겪게 됩니다. 알 수 없고, 그 다음 다음 장. 연두색 문으로 들어가면 노인이 직접 운석을 파괴해 줄 것입니다. 운석은 확실하게 파괴될 것입니다. 하지만 나의 존재가 소멸하게 됩니다. 하얀 문이죠. 나의 존재가 소멸된다니까. 두 개의 문이 열렸다. 아, 이게 흰 문이고 연두문은 어딨어? 아, 저쪽이 연두문이구나. 자, 내가 파괴하겠다. 가자! 대마법사로 변신! 프롤로그? 뭐죠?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 아니겠죠, 설마? 잠깐만. 집에 왔긴 왔는데 다르네요? 아까랑은? 잠시만. 운석이 떨어진 거야? 전망대로 가보자. 집에 전망대가 있었나요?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전망대로 가는 길, 여기다. 좋았어. 진실. 나는 대마법사가 되었지만 운석은 이미 충돌하고 난 뒤였다. 불과 몇 초 전 만났던 노인이 바로 나였다는 걸 알게 된 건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운석 충돌. 아!
운석이 충돌하지 않은 과거에서 누가 나를 소환해주지 않는 이상 이 세계를 되돌릴 방법은 없겠지. 누가 그런 일을 한단 말인가. 아, 이런, 이게 배드 엔딩이었네요. 다른 선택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녹색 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식으로 마무리가 될지. 가자! 하늘을 봐. 큐브 안으로 돌아가 보자. 오, 뭔 상자가 많네. 노인과 나를 가로막던 거울은 깨져 있었고 그 자리엔 책 한 권만이 떨어져 있었다. 해피엔딩. 사라져버린 것. 제작 바위골렘님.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멸. 이 책을 읽고 이거 맞춤법, 아, 예. 읽고 있다면 아마 나는 없겠지. 왜 너의 존재가 사라지지 않았는지 궁금하니? 내가 사라진다고 했던 너의 존재는 바로 나였단다. 나는 수십 년 전 운석이 떨어진 날 기적적으로 살아남았다. 그 후 수련을 계속해서 운석을 없앨 대마법사가 되었지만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었다. 그러던 도중 네가 나를 이 시간대로 소환한 거야. 하지만 운석이 파괴된다면 운석이 떨어진 미래는 사라져버려. 즉 나의 존재가 없던 것이 되어버린다. 하지만 멸망한 미래보다는 지금이 훨씬 나아. 과거의 나야. 페이지가 끝났다. 깔끔싸네. 자, 이것으로 엔딩을 봤습니다. 이런 은근히 스토리도 있고 괜찮았네요. 처음에 약간 어려운 부분도 있었는데 아직도 그 정답이 왜 해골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자, 그럼 운석의 충돌 끝!